안녕하세요. 시노텍스 김하연 프로입니다. 지금 이곳은 삼성비즈엑스포 내에 위치한 시노텍스 전시 부스입니다. 저희 시노텍스는 삼십칠 년 이상의 필터와 여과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의 안전한 일상과 건강한 삶에 기여하고자 다양한 제품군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앱솔루트급 필터가 적용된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와 첨단 소재 필터가 적용된 프리미엄 마스크가 있으며, 최근 새롭게 출시한 가정용 액체 여과 필터인 시노텍스 앱솔루트 정수 필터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전시회에서 시노텍스 앱솔루트 정수 필터의 우수한 성능과 다양한 활용 방법을 보여드리고자 많은 준비를 하였으며, 부스에 방문해주신 분들께서는 실제 저희 정수 필터를 직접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체험형 수전도 같이 준비하였습니다. 시노텍스 앱솔루트 정수 필터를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이 정수 필터에는 총 삼 단계 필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 단계 엠디에이 데스 필터와 이 단계 야자나무 숲 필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단계인 PES membrane 필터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입자성 오염물질과 녹물, 미세 플라스틱, 그리고 중금속 등을 제거해주고요. 이 단계에서는 물속 잔류염소와 유기물질, 그리고 냄새를 제거하여 수질을 개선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서는 박테리아와 미생물, 세균, 그리고 초미세 플라스틱까지 제거해주면서 물속 미네랄을 풍부하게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삼 단계의 필터 시스템을 거친 물은 건강하게 마실 수 있을 만큼 깨끗하고 안전하면서 대용량 필터라서 안심하고 오랜 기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노텍스는 앞서 소개시켜드린 마스크 제품군과 정수 필터 제품군뿐만 아니라 향후 필터와 여과 기술을 바탕으로 더 다양한 제품군을 개발할 예정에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의 일상을 좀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는 데에 많은 기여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 시노텍스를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